오늘 로보티즈가 상한가를 찍고 신고가도 경신했습니다. 어떠한 호재가 있었기 때문에 올랐는지도 좀 봐야 되고, 이 회사의 주주이거나 아니면 투자를 고려하고 있으신 분들 입장에서 알아둬야 되는 그런 내용들도 좀 같이 공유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전에 로보티즈 분할 결정 공시가 2달 전쯤에 나왔는데 이때도 좀 의견이 갈렸습니다. 왜냐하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사업 부문이 두 개가 있는데요. 자율주행 로봇이랑 액추에이터 사업입니다. 이 중에서 액추에이터가 돈이 좀 되고 있고 자율주행 로봇 사업은 연구개발 비용은 좀 많이 나가는데 그에 대비해서는 매출과 이익이 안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실제로 회사의 매출과 이익 규모가 크지 않은 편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도 액추에이터 쪽이 98%의 매출 비중 가져가고 있고 고작 한 2% 정도가 이 자율주행 로봇 쪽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회사의 매출액 대비해서 연구개발 비용도 막대하게 30%대로 들어가고 있는데 회사 입장에서는 지금으로서는 돈이 안 되는 이 사업 부문을 로보이츠로 설립을 해놓고 돈이 잘 되고 있는 액추에이터 사업 부문을 존속회사로 남겨놓겠다는 겁니다. 이게 6월 1일을 기점으로 분할 기점이니까 대략적으로 3분기쯤 되면 둘이 별도로 실적이 나오겠지만 어차피 또 연결 실적으로 잡았을 때는 둘이 합산해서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 당시에 좀 비판적인 여론이 있었던 거는 이 분할해서 설립을 한다는 것이 목적이 혹시 뭐 상장하려는 것이 아닐까라는 그런 리스크였는데 회사 측에서 공식적으로 밝힌 내용이 5년 동안 우리는 상장 예비심사 청구 안 하겠다라고 밝혀놨습니다. 자, 로보티즈가 지금 협력을 하고 있는 게 구글의 딥마인드, MIT, 그리고 메타, 애플, 그 중국의 유니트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알만한 회사들이 이 로보티즈 다이내믹 셀을 사용하고 있고요. LG전자 또한 2대 주주이기 때문에 초창기부터 투자를 해줬고 키워온 그런 대주주입니다. 근데 이 대기업들의, 글로벌 대기업들의 네임밸류만 봤을 때는 매출액이 엄청 클 것만 같은데 매출이 그렇게 크지 않죠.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 회사가 지금 해당 기업들과 대규모 공급 계약을 체결한 게 아직은 아닙니다. 지금 로보티즈가 하는 사업들이 크게는 액추에이터란 자율주행 로봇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여기서 또 하나 밀고 나가고 있는 게 오픈소스 로봇입니다. 그러니까 본인들이 갖고 있는 기술력을 어느 정도는 오픈을 해서 협력사들 아니면 뭐 거래처 기업들에게 공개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그 기업들은 제공받은 기술력을 가지고 활용을 하고 그에 대한 뭐 피드백을 주고 상호작용을 하는 그런 어떤 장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로보티즈가 인식하고 있는 이 다이내믹 셀 쪽에서의 매출은 본격적으로 물량들을 뽑아내고 출하를 한 것이 아니라 초기 모델들을 좀 보내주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계속해서 발전을 시켜 나가면서 해당 고객사나 거래처에서 마음에 든다면 대규모 공급 계약을 할 수 있는 거고요.
회사가 주력으로 삼는 액추에이터, 그 중에서 다이내믹 셀이 뭐냐면 모터랑 컨트롤러랑 드라이버, 센서, 그리고 감속기, 네트워크 이 모든 기능들을 합쳐놓은 겁니다. 맥쿼리 쪽에서 추정하고 있는 거는 초기 단계에 있는 휴머노이드 로봇의 가격을 감안해 봤을 때 그 중에서 한 4만 달러 정도가 하드웨어 비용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물론 이거는 휴머노이드 로봇의 기준입니다. 그렇다면 예를 들어서 유니트리가 팔고 있는 유니트리 H1 같은 경우에는 9만 달러고요. G1이 16,000달러예요. 그러면 비싸게 쳐준다면 하드웨어 비용이 4만 달러까지 갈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모델들에 한해서는 그보다 훨씬 더 낮은 가격으로 거래될 수 있다는 거고요. 이번에 가장 주목받고 있는 뉴스가 로보티즈가 중국 최대 휴머노이드 로봇 기업과 맞손을 잡았다. 이 기업이 유니트리입니다. 유니트리에서 나오고 있는 이 강아지 모형의 로봇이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칭찬을 했었던 로봇입니다. 가격은 2,700달러에서 2,800달러로 초기 모델이 나와 있고 여기에는 옵션이 안 달려 있는 겁니다. 근데 요번에 로보티즈가 계약을 맺는 것들은 이런 강아지 모형이나 아니면 휴머노이드 로봇에 들어가는 액추에이터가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공정 작업에 필요한 손잡이가 달려있는 open manipulator를 납품을 하고 5월 달에 초도 물량 보냈고 이제 테스트 결과에 따라서 Open Manipulator Y가 본격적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게 언제 나올지는 아직 정확하게 밝혀져 있지 않지만 현재 유니트리에게 초도 물량 보낸 것들은 요 매니플레이어였다. 그래서 여튼 세계적으로 그래도 좀 유명하고 큰 회사에게 이러한 것들을 납품했다라는 것 때문에 기대감을 좀 얹고 올라가지 않았나 싶고요. 현재 로보티즈의 대주주는 2대 주주로 올라 있는 게 LG전자입니다. 지분율 7.45%를 들고 있는데 이게 초창기에 투자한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99년도에 설립이 되었는데 그 이후로 돈이 좀 부족했어요. 그러다가 2017년도에 LG전자가 90억을 투자해서 이 사업을 좀 키워줬고 그 이후로 나름대로 국내에선 좀 드물게도 안정적으로 매출이랑 이익이 나오다가 상장 이후에 좀 꺾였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막 왔다 갔다 흑자 전환 적자 전환 했다가 요번에 1분기 기점으로 해서 흑자 전환을 한 상태이고요. 일각에서는 LG전자가 2대 주주인데 이러다 인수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내용들도 나오긴 하는데 사실 지금 1대 주주인 김병수 씨가 지분을 27%나 들고 있어가지고 굳이 뭐 적대적 M&A 이런 거는 시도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 그냥 LG가와 적당한 거래선을 트고 가까운 관계로 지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로보티즈를 접근했었던 것도 그리고 로봇 시장에 대해서도 접근을 했던 이유도 이 안에 배터리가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결국에 뛰어난 AI를 탑재한 로봇이 있으면 그 뇌에서 내리는 명령을 잘 하달받아서 움직여주고 작업들을 수행할 하드웨어가 필요한 것도 맞습니다만, 만약에 배터리의 수명 자체가 짧게 된다면 요즘 나오고 있는 프레임 자체가 휴머노이드 로봇이 작업자를 대체한다, 인간을 대체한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뭐 로봇 관련 업계에 있으신 분들도 아시겠고, 그리고 뭐 전시회 한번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지금 현재 배터리 수준에서는 당장 아까 보여드렸던 로봇 개도 한 2시간 정도 활동하다 보면 구석에 가가지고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로봇들, 각 기업들에서 보여주는 우리의 로봇은 뭐 덤블링도 할 수 있어요. 이런 작업도 할 수 있고, 뭐 달걀을 주울 수 있어요. 뭐 짐을 정리할 수 있어요. 뭐 이런 걸 보여주잖아요. 근데 해당 로봇이 긴 시간 동안 어떠한 작업들을 수행하는 것 자체를 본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아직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휴머노이드 로봇이 성장하기 위해서, 그리고 다양한 형태의 로봇 시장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이런 하드웨어 중에서도 배터리도 중요하고 액추에이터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시장에서의 접근법을 저는 액추에이터 쪽으로 로보티즈를 접근하고 있는 거고, 참고로 저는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전에 그 로봇이 막 덤블링하는 영상, 막 계단 올라가는 영상을 보고 되게 감명을 받아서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좋아했는데 해당 회사를 지금 현대가 인수해서 가지고 있죠. 정의선 회장도 그 지분을 완전히 인수하기 위해서 협상 중에 있고요. 뭐 국내에는 로봇주들 투자할 게 생각해보면 어느 정도 있긴 한데 그 중에서 저는 액추에이터 부문에 있어서는 로보티즈가 굉장히 매력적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또 이 시장이 성장해 나가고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이 작업자를 대체하려면 배터리 산업도 훨씬 더 발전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 기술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발전할 것들이 많은 거고요. 발전할 것들이 많기 때문에 투자할 여력들이 좀 많이 남아있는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추후에 뭐 로보티즈 말고도 로봇 관련돼서 괜찮은 종목들이 있다, 혹은 뭐 괜찮은 이슈들이 있다 싶으면 다시 또 공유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